러시아의 소리 방송은 방송 개시 88세 즈음한 연재 방송을 시작합니다. 이것은 대외 방송 조직에 참가한 사람들, 외국 청취자들에게 문화와 전통을 보다 가깝게 전달하려 한 사람들, 매일 편지와 전화를 통해서 직접 방송 대화를 진행한 사람들의 수기입니다. 여기서 별들이 빛난다. 이것은 러시아의 소리 방송에 대한 동료 기자들의 말을 통해 들을 수 있는 범상한 평가입니다. 본질상 이것은 미사려구가 아닙니다. 모스크바에서 대외 방송이 개시된 때로부터 지난 80년 동안 라디오 방송과 텔레비전 방송의 전문가들, 작가들, 심지어 정치가들도 방송 일꾼들에 대한 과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일꾼들 중에는 기자 생활의 첫걸음을 대외방송에서 시작했고 프랑스 주재 특파기자로 오랜 기간 활동한 이름난 텔레비전 방송기자 게오르기 줍코브도 속해 있습니다. 나는 기자로 되리라고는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라고 오늘 게오르기 줍코브는 말하고 있습니다. 국제관계대학을 졸업한 1949년에 나의 모든 생각은 무대에만 쏠렸습니다. 연극 국장으로 가자니 용단을 내릴 수 없었습니다. 전공 자체가 연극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타협안으로 방송을 선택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청취자들 속에서 방송국이 인기였기 때문입니다. 결국 방송 마이크도 괜찮은 무대이고 방송위원회는 예술의 전당과 같은 훌륭한 방송국들이 창작되는 곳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게오르기 줍코브는 자기의 첫 방송 편집물을 훌륭하게 집필했습니다. 집단의 분위기는 창작적이고 목적지향적이었습니다. 동료들 속에는 전쟁 시기 방송 사업을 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게오르기 줍코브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Мы еще были поражены той ролью, которую иновещание играло.
대외 방송은 전쟁 시기 특수한 역할을 했습니다. 모스크바에서 나가는 방송은 생명을 걸고 지하에서도 듣고 서방의 항쟁부대들에서도 들었습니다. 이 방송은 전선의 상황에 대해서 전한 객관적인 정보의 유일한 소식통이었습니다. 상기시킨다면 당시 파시오나리아라는 대어로 논평을 전한 돌로레스 이바루리라는 열혈한 투사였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모를 수 있겠지만 빨미로 똘랴찌는 1940년부터 1944년까지 소련에서 살면서 대외방송에서 일했습니다. 모리스 토레즈도 같습니다. 그들이 자국 국민들을 위해 전한 논평들이 얼마나 의의가 컸는지 모릅니다. 라고 회고했습니다.
이미 창작 집단들이 그러한 것처럼 소련 시기에는 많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방송을 위해 준비된 기자들의 자료들에는 비밀이라는 딱지가 붙었습니다. 무엇이 비밀이겠습니까? 소련의 생활에 대해 국내외의 청취자들에게 소개할 수 없었습니다. 때문에 대외방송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소련의 제도를 비판할 수 없었거나 나라의 대외정책에 공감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대외방송 기자는 당시 소련 출판물들의 속성이 아닌 유다른 자료들을 어느 정도 가공하여 내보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대외방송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대단히 유익했습니다. 게오르기 줍코브는 대외방송 기자들은 처음부터 기사 집필에서 여유가 있어 형상적으로 말하면 창문을 활짝 열 수는 없다고 해도 공기창은 열 수 있었다고 회고했습니다. 왜냐하면 러시아의 소리방송 기자들과 진행자들은 다른 정보가 주위를 에워싸고 있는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었기 때문입니다. 게오르기 줍코브는 다음과 같이 회고했습니다.
Мы вещали долгие годы на страны, думали, творили, а потом выясняется, что в этой стране нет приемников.
실례로 우리는 오랜 기간 여러 나라들의 방송을 하면서 이 나라들의 우리가 내보내는 파장을 잡을 수 있는 수신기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언젠가 나는 축구 경기 소식을 전하면서 효과로 디나모팀과 스파르타쿠팀의 경기 녹음을 준 것이 아니라 디나모와 제스카 팀의 경기 녹음을 내보냈습니다. 나는 세계를 속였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후에 알고 보니 이 방송 프로를 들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사람들의 지혜로 개발된 다른 공부수단인 인터넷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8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러시아의 소리 방송은 여전히 필수적인 것으로 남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라디오 방송은 나라의 문화와 풍습, 전통에 대해 전달하는 정보 제공 수단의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러시아의 소리 방송은 방송 개시 80돌세 즈음하여 11월에 국제 로어 방송 축전을 진행하게 됩니다. 축전에는 로어 방송을 진행하는 모든 방송회사들이 참가할 수 있습니다.